내가 먼저 긍정적인 사람, 밝은 사람이 되면 그들이 찾아와서 손을 잡을 거예요. 그러려면 나부터 시작해야 돼요. 제일 쉬운 거 알려드릴게요. 우리 뇌가 가장 빨리 긍정적으로 변하는 데 있어서 하루에 감사일기 3문장, 칭찬일기 3문장, 6문장이에요. 겁나게 쉽죠. 뇌과학 논문에도 여러분 많이 검증이 되었어요. 감사할 때마다 우리 뇌에서는요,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 나왔어요. 옥시토신, 사랑의 호르몬이 나왔어요. 여러분, 감사일기 3문장 쓰기 엄청 쉬워요. 제가 오늘 아침에 감사일기 3문장 쓰고 왔는데요. 뭐 쓴 줄 아세요? 오늘 아침도 심장이 뛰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죽지 않고 눈 떠서 감사합니다. 24시간 내 심장이, 폐가 열심히 운동해줘서 감사합니다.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에 3문장 감사일기 쓰면요, 1년에 1095번 감사를 외치게 돼요. 그럼 우리 뇌가요, 습관회로 뉴런이 새로 생기는 겁니다. 당연한 것들이 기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느 순간 눈물이 날 수도 있어요. 나부터 변하는 연습 한번 해보죠. 그러면 주변에도 이 에너지를 퍼뜨릴 수 있고요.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보여요. 아, 저 사람 늘 긍정적이네. 저 사람이랑 손을 잡아야겠다. 그럴수록 함께 더 성장할 수 있게 될 거예요.